안녕하세요. 독학골퍼 독골입니다. 자, 오늘 제가 공감했던 내용을 영상으로 준비한 것은 일단 이전 영상 드라이버 1편 영상에 보면 드라이버 정타를 제가 치는 영상을 공유했었는데 굉장히 많은 분들이 공감을 해주셔가지고 저도 자세히 다시 한번 또 보면서 제가 느꼈던 것들을 이제 복기를 했는데 한 가지 조금 놓쳤던 아쉬운 부분이 있더라고요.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부분이 이제 어드레스를 쓸 때 오른발을 뒤로 조금 빼주고, 요거 오른발을 어떻게 빼는지에 대해서도 물어보시는 분들이 좀 많이 있었는데 그냥 느낌상으로 조금입니다. 왼발을 우리가 오픈 스탠스로 설 때 살짝 열어놓듯이 오른발을 그냥 조금 뒤로 살짝 45도 정도보다도 좀 더 덜 되게 열어도 되고, 그냥 뒤로 빼는 느낌보다는 살짝 열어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지 몸도 살짝 같이 조금 열리는 느낌으로 열리기 때문에 이렇게 열어주고, 연 방향, 내 상체가 열려있는 방향 그대로 채를 내리고, 여기서 상체가 이렇게 도는 게 아니고 여기서 팔만 쭉 밀어라. 여기서 제가 말씀드렸던 게 그냥 그대로 다시 오른발 선상까지 채를 그대로 빼서 들어라. 그리고 여기서 채를 이렇게 보면은 내려오는 궤도가 이렇게 보일 것이다. 그리고 맞고 이렇게 간다. 이제 이러면은 뒷땅도 안 나고 스윙 궤도 자체가 예전에 제가 수그렸던 스윙에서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해서 쳤던 스윙에서 회전 자체가 이제 뒤로 빠지고 여기서 좀 섰죠. 수그린 상태에서 좀 쓰고 여기서 팔을 쭉 밀어주고 여기서 이제 그대로 빼고 팔을 들어줘라. 그리고 여기서 내리고 이렇게 오면은 이 궤도가 보일 것이다. 근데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저도 이런 방식으로 이제 계속 치면서 미스가 생기는 부분이 컨디션에 따라서 여기서 이제 그대로 빼면 이 손이 많이 풀려 있는 상태잖아요. 이게 쭉 펴져 있는 상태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빼고 여기서부터 코킹을 시작해서 백스윙을 이렇게 들려고 하면은 이 왼쪽 손목이랑 오른쪽 손목이 이렇게 꺾이는 이 바닥에서부터 이렇게 꺾여지는 각도가 한참, 그러니까 좀 한참 꺾여야 된다라는 거를 느끼고, 어떤 날은 감이 좋은 날은 이만큼 빼서 꺾어도 딱 적당하게 꺾이는 날이 있는 반면 어떤 날은 좀 오버스윙이 된다거나 아니면 어떤 날은 좀 이렇게 백스윙이 코킹이 좀 덜 된 상태에서 다운스윙이 시작이 되면은 의도치 않게 좀 열리는 날도 있고 좀 이렇게 늦게 되는 날도 있고 좀 코킹이 좀 빨리 돼서 이게 좀 덮이는 날도 있고 좀 이 코킹에 신경을 쓰게 되더라. 그래서 아마 제 영상을 저도 이렇게 보면서 여기서 이제 그대로 빼고, 그러니까 그대로 빼고 들어라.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렇게 하고 보니까 이거를 한 번에 하면 이런 느낌으로 되더라고요. 그래서 공은 잘 맞는데 뭔가 이 뒤에서 봤을 때, 여 방향에서 봤을 때 자세가 뭔가 좀 딱 내가 원했던 자세가 아닌데 조금 아쉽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거기서 그대로 내려오면 이렇게. 그래서 뭐가 아쉬운지를 제가 곰곰이 생각을 하다가 아이언을 제가 연습하면서 제가 얼마 전에 올렸던 아이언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게 헤드의 궤도를 제가 이전에는 백스윙을 이렇게 해서 올렸다가 이렇게 쳤다. 근데 이제 헤드를 조금 앞으로 이렇게 보내주면서 이렇게 들어서 이제 이렇게 오기 시작을 했다. 요거를 생각을 해서 스윙은 똑같다라고 저는 인식을 하기 때문에 드라이버도 그러면 똑같이. 근데 이제 그 차이가 뭐냐면 드라이버는 이게 기니까 여기서 대각선으로 잡고 밀어주고 여기서 이제 쭉 일자로 빼라. 일자로 빼라. 그러니까 우양우죠, 우양우. 몸이 상체가 우양우. 우양우인데 팔은 위로 올라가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그대로 똑같은 거죠. 그러니까 이게 잡고 서고 밀어주고 여기서 이전에는 일자로 밑으로 이렇게 내려서 올렸다 그러면 이제는 헤드의 궤도를 일자로 밑으로 내리는 게 아니고 미리 코킹을 조금 넣어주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도 선상이 몸이 나랑 똑같이 보게 여기서 1 여기까지 이런 느낌으로 좀 들어주는 거죠. 그럼 여기서부터 코킹을 해서 올리려고 그러면은 조금 쉬운 거죠. 딱 적당한 궤도까지. 그래서 제가 이제 드라이버 1탄에서 말씀드렸던 부분, 어드레스 쓸 때 차렷하고 양발 벌린 다음에 살짝 오른발 뒤로 밀어주면 자동으로 대각선 45도 내지 45도 되기 좀 전까지 볼 수 있다. 그럼 거기서 어드레스를 쓴 상태에서 좀 많이 쓰고 계신 분들은 조금 일어나서 내려놓고 여기서 공은 왼쪽에 있으니까 공을 보는 게 이런 식이 아닌 대각선 본 상태에서 팔만 밀어줘라. 그러면 자연스럽게 왼팔보다 오른팔이 뒤에 가 있고 머리도 뒤에 가 있고 이제 프로님들이 말씀하시는 그런 자세가 완성이 되는데, 여기서 이제 시작을 할 때 팔을 바로 이렇게 들어버리는 게 아니라 밑으로 오른발 선상까지 그냥 빼라. 그러니까 우양우, 여기서 우양우, 하고 팔을 그냥 들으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 여기서 그대로 그냥 내리면, 이제 스윙이 완성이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조금 더 추가를 해서 말씀을 드리는 내용은, 여기서 그냥 빼서 들면은 코킹 하는데 여기서 바닥에서부터 코킹을 하는데 한참 걸린다, 백스윙까지. 그래서 오버스윙이나 코킹이 안 되는 현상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뺄 때 바닥으로 붙인 상태에서 이렇게 빼는 게 아니고 조금 여기를 코킹을 조금씩 하면서 단계적으로 조금은 한다는 생각으로, 조금은 한다는 생각으로. 그러면 여기서 바닥으로 쭉 빼는 게 아니고 여기서 조금은 한다는 생각으로 조금, 그러면 조금 하고 백스윙 들면 끝. 그럼 여기서 내리면 또 똑같이 끝. 이제 이런 형태로 스윙을 하면 코킹이 보다 좀 오버스윙이나 백스윙, 이 코킹이 덜 되는 현상 없이 깔끔하게 아마 스윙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저도 지금 아이언과 드라이버 스윙이 똑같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 스윙을 달리 해야 되는 부분에 대해서 계속 좀 느껴지고 있는 게, 아이언은 아무래도 들었다가 여기서 조금 당겨 와서 V자를 만든 상태로 좀 당겨 와서 여기서 이제 풀어주면서 이렇게 친다고 하면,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여 위에서부터 헤드를 이렇게 던지라고 요 말씀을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아이언이 잘 맞는 날은 저도 모르게 드라이버도 계속 여기서 끌고 오려고 이렇게 몸이 자연스럽게 끌고 오려고 하는 것 때문에 계속 좀 푸시가 난다거나 아니면은 좀 템포가 안 맞으면 이제 훅으로 말리거나 이런 공이 계속 나와서 의식을 해서 저도 들으면은 여기서 던지고 던지고 돌아줘야 되는데 그게 정말 어려운 것 같아요. 저는 안 던져, 저도 잘 안 던져지거든요. 이게 아이언 잘 맞는 날은 그냥 계속해서 저도 드라이버를 당기고 오려고 하니까 이게 여기까지 와요. 여기서 여기까지 와요. 여기까지 오고 여기서 이제 요걸 이렇게, 제가 아이언 체중 이동 영상을 원래 오늘 먼저 공감했던 거를 좀 영상으로 만들까 하다가 드라이버 이게 좀 더 우선일 것 같아서, 왜냐면 이제 드라이버 1편이 지금 계속해서 조회수가 올라가고 있고 많은 분들이 봐주고 계신데, 제가 봤을 때 그 영상이 지금 드라이버 정타가 정말 안 나시는 분들한테는 일단 1차적으로는 엄청난 도움이 될 것 같다 라는 판단은 맞는데, 그렇게 해서 공이 맞기 시작하는 순간부터 이제 계속 그렇게 이제 스윙을 하실 경우에는 어느 순간부터는 이제 여기서 코킹, 오버스윙 또는 코킹이 덜 되는, 백스윙에서 코킹이 덜 되는 현상들이 계속 일어나면서 좀 어려움이 생기실 것 같아서 이렇게 추가적으로 좀 빠르게 드라이버 영상을 먼저 좀 찍게 되었는데, 이제 아이언 체중 이동 영상도 좀 생각 준비하고 있고 유틸리티도 생각을 하고 있어서 준비를 하고 있어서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좀 많긴 한데, 오늘도 제가 최근에 본 프로님 영상에서 그 프로님이 하셨던 말씀이 이제 뭐냐면, 하체가 체중 이동이 되면서 하체가 이제 열리지 않은 상태, 그냥 밀기만 하는 경우에는 회전이 된 게 없으니까, 여기서 회전이 된 게 없으니까 손목으로 밀면서 손목으로 넘겨줘야 된다. 만약에 하체가 잘 도는 사람이면 여기서 하체가 돌면서 손목까지 같이 돌려버리면 이제 말리니까, 하체가 잘 돌고 회전이 좋은 사람은 그냥 이제 몸통 회전, 여기 몸통이 이제 붙어 있다는 생각으로 이제 요렇게 가는, 요거를 말씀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밑에랑 위에랑 회전이 다 되면은 안 된다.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돌아버리는. 근데 이 말씀을 제가 왜 드리냐면, 하체가 잘 도는 분들은 이 슬로우 모션으로 영상을 직접 보셔도 아마 요렇게 해서 요런 느낌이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릴리스를 뭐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주는 느낌이 아니고 아마 몸통이랑 끝까지 이렇게 따라간다는 느낌이 이렇게 들 거거든요. 그래서 저도 제가 보니까 회전량이 많아서 예전에 이제 이렇게 쳐서 이렇게 들었다가 쳐서 보면은 거의 몸이 같이 이렇게 같이 다 돌아요. 따로 릴리스를 어디서 한다는 느낌이 아니고 이렇게 끝까지 가더라고요. 몸통이 핀 상태로 이렇게 해서 계속 도는 거죠. 그런데 어떤 날은 제가 이제 또 스윙을 드라이버를 계속 치면서 느낀 게, 이것도 영상을 좀 따로 만들어 보기는 할 텐데, 여기서 뒤로 뺐다가 들고선 그냥 몸을 밀고 팔로 감는, 몸통이랑 하체는 안 움직이고 팔로 감고 나서 던져지면은 그때 따라 도는, 이제 요런 형태도 스윙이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정확하게 회전에 대한 이해를 하고 나니까 또 팔로만 이렇게 할 수 있는 스윙도 되고 같이 도는 스윙도 되고, 이제 요거를 저도 다 조금씩 조금씩 계속 느끼고 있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이제 앞으로 영상에 대해서 계속해서 좀 공유를 드릴 예정인데, 자, 일단 오늘도 조금 이야기가 산으로 가기는 했는데 오늘 영상의 내용을 조금 정리를 하자면, 제가 드라이버 좀 많이 쏘리신 분들은 좀 펴라라고 말씀을 한번 드렸었고, 오른발을 뺀 상태에서 빼고 정면을 그대로 바라본 상태에서 팔만 쭉 밀어 넣어줘라. 그대로 빼서 그대로 들면 이 바닥에서부터 올라가는데 코킹이랑 이게 한참 해야 된다. 백스윙에서 코킹을 한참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오른발로 빼주는 과정에서 아이언 때에 헤드 궤도 수정한 것처럼 조금 헤드를 잡고 올라와주는, 요 따라 올라간 상태에서 그대로 들어주라. 그러고 던지는 건 똑같이 네, 이렇게 해서 한번 연습해 보시면은 조금 더 꾸준하게 손목의 꺾임이 꾸준하게 딱 이 정도면 되겠구나라는 그 감이 오셨을 때는 일정하게만 계속 연습해 주시면 아마 거리와 방향성과 여러 가지를 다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자, 오늘도 제가 느꼈던 부분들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제작해 봤는데 유익하셨다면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다음에도 제가 느낀 영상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